남자와 여자가 짝을 맺는 가장 행복하고 성스러운 날, 사랑하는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영원한 사랑을 맹세한다. 나를 포함한 다섯 명이 예식장을 찾았다. 신부 대기실 가는 길. 들어가자마자 반갑게 인사한 후 말을 건넨다.
언니 결혼식 축하드려요. 드레스 진짜 예쁘다.
환한 미소로 신부와 함께 사진을 찍는다.
우리 좀 이따 들어가야 돼? 어, 저희 막 인사하고 한 오 분 뒤에.
말 그대로 신부 친구 대행 알바. 시간당 이만 원에 뷔페까지 준다는 친구의 솔깃한 제안에 왔다.
처음에 친구 소개로 주말에 심심할 때 쉽게 돈도 벌 수 있고 뷔페도 준다고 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보통 신부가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이니까 언니 결혼 너무 축하드려요. 오늘 너무 예뻐요. 신부에 따라 다르긴 한데 어색한 사람도 있고 친구처럼 자연스럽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 다양하고 뭐 그래요.
다시 화면을 보자. 어깨에 올린 어색한 손, 입꼬리를 올리다만 경직된 표정. 신부도 매한가지다. 나는 신부의 어깨가 미세하게 떨렸다고 기억한다. 예식장으로 들어왔다. 하객은 많지만 신부 또래들의 모습은 보이지 않는다. 신부가 하객 알바를 부를 수밖에 없었던 이유다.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이 많은 것 같은데요. 직업은 잘 몰라요. 이름과 나이만 알려주기 때문에 직업은 잘 모르겠고, 최근에 한 아르바이트에서는 신부의 직업이 선생님이었습니다. 아무래도 결혼은 인생에 한 번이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의 축하를 받기 위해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게 좋기 때문에 알바를 쓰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친구도 없으면은 양가 어른들에게도 흉보일 것 같고 하기 때문에.
예식이 시작하고 주례사가 시작됐다. 안 그래도 지겨운 주례사. 하객 알바들은 다른 곳에 정신이 팔렸다. 카톡을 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사진을 보고. 빨리 예식이 마쳤으면 하는 마음만 가득하다.
신랑 신부 행진, 드디어 식이 마쳤다. 이제 하객 알바의 하이라이트, 사진 촬영만 남았다. 열세 명의 신부 친구 중 무려 다섯 명이 하객 알바다. 허둥지둥 사진 촬영에 임했다. 첫 번째 줄에 섰다가 힐까지 신은 큰 키로 구박받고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결국 맨 뒤에 섰다. 나는 진짜 친구가 아니니 맨 뒤에 서도 된다는 위로를 해본다. 진짜 친구였다면 바로 옆에 꼭 붙어서 찍었을 텐데.
카메라 보시고 여기 봅니다. 하나, 둘.
사진사의 주문대로 활짝 웃었다. 사진이 잘 나왔을지 무척 궁금하다. 하지만 다시 그 사진을 볼 순 없다.
그 신부가 그 사진을 결혼식 사진 볼 때마다 저 얼굴을 봐야 된다는 게 좀 신경 쓰이고요. 가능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그런 거친애 같은 결혼식 대신 이렇게 친한 친구 몇 명만 불러서 할 예정이에요.
그날 이후 결혼식에 대한 생각이 달라졌다. 적어도 나는 결혼식이 아닌 내 결혼 자체를 축하받고 싶다. 결혼식에서 우리는 무엇을 보여주고 있을까? 평생을 함께할 동반자와의 사랑의 맹세가 아닌 결혼식이라는 빈 껍데기를 보여주고 있는 건 아닐까?